Good morning. 오늘 비가 옵니다. 네. 전에는 이렇게 딱 보고 비 그러면 이제 아이 오늘 도서관에 정전이네. <laughs> 그래서 이제 도서관 안 가는 것처럼. 그런데 요즘은 이제 비 그러면 반가워서 더 채비를 단단히 하고 그리고 비 맞으러 옵니다. 예. 근데 이게 그 봄비여서 그런지 비가 아주 막 세게 오지는 않고요. 예. 그냥 견딜만 하게 옵니다. 예. 왔다 안 왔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좋습니다. 풀냄새도 또 나고. 요 며칠 이제 조금 저희는 이제 비수기에 접어들어서 조금 게을러지니까 <laughs> 조금 그냥 일부러 좀 이제 이제 좀 느리게 살까 싶어요. 왜냐면 성수기 때는 제가 또 한참 바쁠 때는 1년에 제가 8월 달하고 1월 달 아이들 데리고 이제 그 캐나다 들어갈 때 그때는 보통 가서 한 달 정도는 한 2주 정도는 거의 하루에 한 서너 시간 자면서 한 열흘 정도는 그렇게 합니다. 초긴장이죠, 그때는. 그리고 나머지 한 2주 정도는 좀 바쁘게 살다가 이제 들어오고, 그 다음에 들어와서 3월 한 달, 그리고 길게는 4월까지, 그리고 가을에는 9월, 10월, 늦게는 11월까지. 예. 그때까지는 되게 바쁘고, 그 다음에 남은 한 전반기 한 2개월, 2, 3개월, 후반기 또 한 2개월, 이때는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요즘이 이제 제일 여유가 있을 그럴 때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씩 이제 체력 보충하면서 또 프로그램 개편 <laughs> 항상 이제 우리 그 유학 프로그램을 어떤 점에서 좀 더 보강을 할까 뭐 이런 거 연구하고 그런 식입니다, 지금은. 예. 그래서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예. 사람이 말이에요, 너무 여유가 있으면은 여유를 즐겨지는 게 아니라 시간이 많으면 사실 고민이 더 생깁니다. 예. 사람은 바쁠수록 성실하다라는 말이 딱 맞는 얘기입니다. 정말 바쁘면 뭐 고민할 시간 자체가 없죠. 바빠 죽겠는데. 예.
이 지나고 보면 우린 그런 생각 하잖아요. 왜 너무 정신없이 바쁘면 좀 쉬면서 좀 이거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인지 한번 점검도 해보자. 이게 말은 되게 멋있잖아요. 예. 그래서 한번 쉬어도 보는데 지나놓고 이렇게 되돌아보면은요, 꼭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바쁠수록 더 성실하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가끔 그런 분들 계시죠. 뭐 하라 그러면은 시간이 없어서 시간 핑계 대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뭐 저도 종종 그럽니다. 예. 그런데 사실은요, 그게 핑계입니다. 예. 사실은 바쁠수록 시간을 더 쪼개서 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24시간이라도 그 활용을 한 24시간을 40시간처럼 활용해서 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24시간을 12시간 정도의 가치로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뭐 하루 종일 뭐 잔다, 쉰다 그러면은 뭐 1시간 자나 2시간 자나 눈만 감으면 또 지나면 또 몇 시간 가고 잠은 또 잠을 낳잖아요. 그죠? 예, 그럼 또 몸도 나른해지고 힘도 없고. 그러니까 한번 게을러지기 시작하면 주구장창 게을러집니다. 그게. 예, 그래요. 에이, 누군들 안 해봤겠어요. 그거 다 해봤지. 예. 그러니까 24시간을 실제로는 12시간으로 쓰는 거죠. 절반으로. 근데 막 바쁘면은요, 24시간을 40시간처럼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게. 요즘은 뭐 제가 그렇지 않습니다만은 한참 제가 일을 많이 할 때는 제가 짜투리 잠자는데 선수였거든요. 예. 짜투리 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디 이동할 때라든가 잠깐 잠깐 뭐 한 10분, 뭐 20분 자는 거. 그 대신 정작 제대로 잠자는 시간에는 뭐 한 서너 시간 자고, 그 다음에 짜투리 잠을 그렇게 잘 잤습니다. 그냥 머리만 대면 그냥 자는 거지, 아무 데서나. 예. 그렇게 자면은요, 확실히 몸이 개운합니다. 덜 피곤합니다. 그래, 그렇게 짜투리 잠을 잘 자면은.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굉장히 피곤하게 만드는 게 그거잖아요. 그 스트레스. 그죠? 예, 스트레스가 사람을 제일 피곤하게 만드는데, 바쁘면은 사실은 스트레스도 없어집니다. 예. 스트레스가 다른 말로 하면 고민거리잖아요. 고민거리. 바쁘면은 고민할 시간이 없어진다고요. 그러니까 막 뭔가로 고민한다는 것도 바쁜 사람 입장에서 보면 그 굉장한 사치입니다. 얼마나 사람이 시간이 많아가지고 고민할 시간이 다 있어? 그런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지금 우리 힘들고 고민 많이 있으신 분들 제 얘기 들어보세요. 만약에 여러분의 자녀가, 아이가 갑자기 뭐 아프다, 심하게 무슨 사고가 났다, 그런 얘기를 만약에 접하잖아요. 그러면 조금 전까지 너무너무 고민스러웠던 게 싹 그냥 가시죠. 그냥 머릿속으로 싹. 근데 이건 뭐야? 이게 두더지 굴이야? 뭐야 이거? 처음 보네. 어쨌든 조금 전까지는 막 이것도 괴롭고 이것도 힘들고 막 그런 막 고민이 있었는데, 그런 내 앞에 더 큰 고민거리가 딱 생기면은, 아니 조금 전까지 어마어마하게 나를 지배하고 있었던 그런 고민거리가 너무 하자는 고민거리로 싹 그냥 전락하죠. 그래서 갑자기 우리 아이만 무사하고 우리 아이만 건강하다면, 안 다쳤다면 지금까지 내가 했던 고민은 고민도 아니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더 큰 고민 앞에서는 작은 고민들은 다 하자는 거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국가를 이끄는 사람들이라든가 아주 중책을 맡고 있는 사람들은 사실 가정사라든가 개인의 어떤 문제가 있어도 공적인 어떤 일 때문에 개인 일을 챙기지 못하고 충분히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그렇게 더 큰 일이 있으면 상대적으로 나머지 일들은 작게 보인다. 그 얘기는 뭐예요? 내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도 더 큰 일이 나에게 없기 때문에 고민할 수 있는 여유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한가하니까 고민도 하는 거야. 한가하니까. 그리고 사람이 한가해지면은요, 마음의 평화가 오는 게 아니라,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모든 사람 똑같지는 않겠지만, 한가하고 시간이 많고 그러면은 마음의 평화가 오는 게 아니고 걱정거리가 만들어집니다. 그때서부터는 꼭 안 해도 되는 걱정을 하게 된다고요. 예. 오히려 바쁘면 뭐 걱정할 시간이 없어. 저의 경우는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예. 그래서 뭐라도 그냥 내 자신을 바쁘게 만들면 그런 부정적인 생각은 자연스럽게 내 머리에서 없어지더라. 예. 사실 그래서 저 그냥 평생 일하려고 그래요. 예. 이제 돌이켜보면 제가 컴퓨터가 처음 나왔을 때, 일반 사람들에게 처음 이렇게 사용하게 되었을 때, 그때 제 기억으로는 1986년도쯤이었습니다. 제가 컴퓨터를 처음 접한 게.
그때 하드 용량이 10메가, 20메가 그랬어요. 하드 용량이. 플로피 디스크가 있었을 때인데 아마 플로피 디스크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물론. 그때 아주 그냥 그 모니터도 컬러가 아니었죠. 그때는 초록색. 예. <laughs> 야, 정말 신기했었는데 그전에는 이제 타자기 쓰다가 그게 나면서 이제 워드 프로세서라는 게 생기게 된 거죠. 근데 그때는 지금처럼 그 명령어를 지금은 뭐 그냥 갖다 끌어다 붙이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때는 명령어를 직접 막 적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컴퓨터 입문을 조금 늦게 했습니다. 늦게 해서 사실 많이 조금 뒤처졌었죠. 그러다가 이제 그 이후에 지금은 제 나이 또래에 비해서는 그래도 이런 기기에 상당히 많이 익숙합니다. 온라인 기기에. 왜냐하면 어쩔 수 없이 제 업무 자체가 외국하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컴퓨터의 도움 없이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도 그래 내가 너무나 열심히만 산 거 아니야? 조금은 쉬었다 가자. 뭐 그렇게 해서 중간중간에 한 1, 2년씩 쉬기도 했었는데요. <laughs> 아휴, 지나고 보니까 아이, 헛소리요. 의미 없어. 그거 있잖아요. 막 바쁘게 살면서 그 잠깐 짬을 내가지고 이렇게 인생을 돌이켜보고 생각해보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훨씬 유의미합니다. 그게 훨씬 더 의미가 있습니다. 막 1년씩 쉬어가면서 2년씩 쉬어가면서 그렇게 막 인생을 돌이켜보니 뭐니 그 멋있는 말로 포장하는 것보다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너무 오래 쉬다 보면 다시 복귀하는 게 겁납니다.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해가지고 다시 복귀가 쉽지 않아. 그러면은 뭐 그냥 그 상태로 사는 거지 뭐. 아니, 제 친구 중에는 그런 친구들도 더러 있어요. 뭐냐면 온라인 이런 기계를 못 믿는다. 그래서 돈도 반드시 은행에 가서 찾고 은행에 가서 붙이고 절대 그 온라인 송금 같은 거 하지 않는 친구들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시대의 추세에 못 쫓아가면 그러면 이제 뭐 노인 그룹에 그냥 바로 들어가는 거지 뭐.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 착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멋있는 말로 자꾸 포장하지 말고, 예, 그러니까 쉬는 것도 열심히 가면서 앞으로 전진하면서 중간중간에 쉬어야지. 그게, 예, 의미가 있다. 그리고 그게 훨씬 더 뭐 쉬는 느낌도 있고 또 중간중간에 자기 삶을 이렇게 한번 점검해 보는 거는 바로바로 또 새로 적용이 가능하죠. 근데 막 1년, 2년 이렇게 쉬어버리면은 다시 적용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나는 은퇴를 한다. 은퇴한다는 얘기는 이제 그냥 그 시체말로 돈 버는 거 안 한다라는 얘기죠. 예. 자이든 타이든. 예. 은퇴를 해버리면 다시 백업하기가 그 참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쉬지 않고 이렇게 쭉 가고 쉬더라도 잠깐만 그냥 쉬고 그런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하면서 문득문득 가끔가끔 쉬어야지, 그게 쉬는 것도 쉬는 거지 너무 오랫동안 푹 쉬어보면은 쉬는 게 즐거운 게 아니라 고민스럽다니까요. 자, 또 저 비가 오는 날 여러분과 이렇게 걸어가면서 이 얘기 저 얘기 하니까 오늘 스산한 바람을 보는 게 약간 가을 느낌도 있네. 낙엽도 많이 떨어지고 <laughs> 느낌 묘하다. 자, 이제 정상이 다 와갑니다. 정상이 다 갈까? 미리 여러분하고 가위바위보 하고 마스크는 이렇게 하고. <laughs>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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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